기술 색깔을 좀 아시구만요. 아, 맞아요, 맞아요. 고점 세팅은 아닙니다. 플러전이 너무 재, 너무 재밌어가지고. 재미루 가자. 자, 가볼게요. 디피에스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오늘이나 내일 내로 세트를 다 바, 어, 악세랑 다 바꿀 거니까. 자, 일 분. 구백삼십만. 아니, 와! 뭐야? 씨발, 왜 이렇게 싸게 팔아, 이 사람? 공격속도 감소? 안되겠다. 여기 질러야 된다, 여기. 무조건 질러야 돼. 타버려가지고, 이제, 각인까지 완벽하게 삼삼삼삼삼 일 맞췄습니다. 어, 맞췄습니다. 일 분 삼 초쯤. 예. 자, 고양 없이 체크합니다. 오케이. 어, 가보겠습니다. 직접 눌렀고요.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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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이게 빠다리 났다. 이것도 약간 꼬인 거거든요? 한 팔백구십칠만 정도 나오네요. 일단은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어, 자, 구백십삼만 나왔는데 스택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한번 잡아도록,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어. 하나만 좀 채우고. 어. 이거 대충 잘 안 굴려가고 치명타율도 낮은데 구백육십만이면 어, 킹만 하거든요, 지금. 자, 갈게요, 진짜로.
구백육십만? 구백육십만? 지베셋보다는 삼십만 정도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지베셋은 좀 약간 구백만에서 좀 떨어질 때도 가끔 있거든요. 좀 약간, 좀 약간 불안정하다. 근데 이제 구원셋은 안정감 있게 일단 구백만은 무조건 넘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투딸이라도 먹었으면 좋겠다. 어. 아, 또 엠브이피 먹어버리네. 잔혈을 먹어버린다고? 어, 잔혈 먹어버리네. 미친. 자, 구슬 먹어주고. 무려, 무려, 무려. 아무나 오셈. 아, 씨발. 와. 이것만 깨부시면 클리어야. 어우. 자, 클리어 했네요. 이렇게 하브 육을 클리어 해버렸습니다. 어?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이제 번분이 나와가지고 기분이 좀 약간, 어, 씁쓸한데. 어, 그래도 강투 먹었네요, 강투다리. 와, 근데 씨발, 소사가 좋긴 하다. 근데 소사가 좋긴 해요.